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칠월 이십칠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영상의 아이는 블랙탑 아이인데요. 이렇게 지금 네, 쌍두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아, 두 아이 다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네, 나오고 있네요. 요즘 참 핫한 아이고, 이렇게 또 아래쪽 입장 보면 이렇게 또 색감 약간 복륜이 도는 게 또 특징이고요. 지금 요 아이도 입장 가장자리로 이렇게 예쁘게 네, 복륜 나타나고 있네요. 오늘 소개 영상 전에 블랙탑 아이 영상 보여드렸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백칠십일 번 비트 에보니입니다. 음, 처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아이고요. 약간 얇은 입장 가지면서 쭉 네, 뻗는 에보니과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커팅을 한 윗머리 부분 아이고요. 백금 스타일의 이렇게 네, 입장으로 네, 색발이 나타나면서 입장 중간으로 올라가는 네, 녹줄선이 보이는 아이입니다. 옆쪽 모습이고요. 어, 뒤쪽 보여드리면 지금 어, 커팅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실뿌리가 나오기 시작했는 아이입니다. 비트 에보니 네, 색발현 어, 깔끔하게 나오고 어, 얼굴 네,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네요. 사이즈는 지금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백칠십일 번 비트 에보니 가격 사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이 번 도감차라입니다. 아, 사이즈가 조금 작은 아이고요. 아, 오늘은 네, 그래서 착한 금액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음, 아직 활착 중인, 진행 중인 아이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네, 수형에서는 약간 수분이 빠져 보이는 듯한 느낌 드는 아이입니다. 아, 사이즈는 작지만 엮임 꽉 들어차고 네, 좌우 대칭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색 발현은 네, 깔끔하게 네, 예쁜 색감 나타나고 있네요. 사이즈는 작지만 예쁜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로 보입니다. 도감차라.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엮임 사이즈는 네, 약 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이 번 도감차라 가격 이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삼 번 마리아 차라입니다. 아, 화면에 보이는 아이들 네, 원 플러스 원으로 소개시켜드리고요. 네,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첫 번째 아이가 음, 약간 사이즈가 큰 아이고요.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또 반듯하게 네, 가지런하게 층수 올라가고 있고요. 어, 엮임도 이렇게 또 일자로 네, 깔끔하게 나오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좌우 대칭은 이렇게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이는 이런 수형이고요. 뒤쪽부터 네, 앞쪽까지 이렇게 예쁘게 엮임 만들어지고 있네요. 앞쪽에서 보이는 네, 수형이고요. 어, 길다랗게 엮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요 아이 보시면 네, 가로 사이즈는 지금 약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길다랗게 늘어져 있는 엮임 사이즈는 지금 약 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첫 번째 아이였고요. 아, 두 번째 아이는 네, 음, 약간 사이즈는 작지만 동글동글한 수형 가지고 있고요. 엮임도 꽉 들어차면서 이렇게 또 반듯하게 엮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또 이 아이도 네, 가지런하게 층수 올라가고 있고요. 음, 상당히 또 공처럼 네, 동글동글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 입장 속 입장으로 보이는 색발현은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엮임 사이즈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삼 번 마리아 차라 원 플러스 원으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사 번 제이드스타입니다. 아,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고요. 아, 요 아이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입니다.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돌기와 색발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돌고 있네요. 옆쪽에서 봐도 수형 깔끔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굉장히 큰 잎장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래쪽에 보시면 요 속 안쪽에, 요 안쪽에 일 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입장 이 층, 그 다음에 요 잎장이 삼 층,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네요. 어, 큰 사이즈, 반듯한 얼굴, 그리고 잎장으로 보이는 색 발현과 돌기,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음, 사이즈는 지금 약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이백칠십사 번 제이드스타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오 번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어, 이름답게 잎장으로 네, 실버 색감 예쁘게 나타나고 있고요. 잎장으로 올라가는 이런 녹줄선, 뒤꿈치도 올라간 선은 또 선명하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잎장이 음, 상당히 또 깨끗한 느낌 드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뿌리 내리고 네, 튼튼하게 네, 음, 탄력받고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백칠십오 번 레오파드 실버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육 번 눈꽃 철화입니다. 어, 요즘 저희 하우스의 눈꽃 아이들이 조금 색감이 맑다는 느낌 드는 게 특징으로 보이고요. 지금 요 아이도 상당히 또 깨끗해 보이는 색감 가지고 있습니다. 음, 수형적으로 본다면 어, 엮임은 일자로 네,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데 오른쪽 잎장보다 왼쪽 잎장의 사이즈가 좀 크면서 쭉 뻗어 있는 네, 그런 수형 가지고 있네요. 이쪽에서 보이는 모습이고요. 네, 반대쪽, 네, 옆쪽 모습입니다. 아, 색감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면서 잎장 수형이 네, 좌우 밸런스는 조금 네, 다른 아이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해 보입니다. 요 아이 지금 네, 뿌리는 네, 탄력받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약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네, 세로 엮임 사이즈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육 번 눈꽃철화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칠 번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잎장으로 보이는 색감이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 멀리서 봤을 때는 안 보였던 네, 손톱 끝에 보이는 이런 핑크빛 물듬이 상당히 또 예쁘게 보이고 있네요. 위쪽에서 보면 좌우 대칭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 요 아이는 오른쪽 요 잎장 한 장에 요런 상처가 있네요. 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쪽에서 보이는 수형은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뿌리도 지금 네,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네요. 어, 깔끔한 색감과 반듯한 얼굴, 네, 튼튼한 뿌리가 네, 특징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가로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엮임 사이즈는 약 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칠 번 멕시코 야생 마리아 가격 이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팔 번 에보니 금입니다. 오랜만에 소개를 시켜드리는 아이고요. 아, 땅땅한 수형 가지면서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네, 층수도 높은 아이인데요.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가지면서 커팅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 색감도 상당히 또 선명하고 네, 깨끗하다는 느낌 들고 있고요. 음, 반듯한 얼굴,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아이네요. 아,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음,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팔 번 에보니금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구 번 소랭금입니다. 아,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일반적인 소렌 아이들보다는 강하게 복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소렌 아이들이 입장에 다양한 복륜이 나타나는 게 특징인데 그런 색감, 네, 예쁘게 나타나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네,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또 반듯하게 층수 올라가면서 네, 충분히 커팅 가능한 층수 가지고 있네요. 어, 전체적인 방향에서 봐도 네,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위쪽에서 보여지는 모습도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네, 지금 약 십 센티미터까지 나타나네요. 이백칠십구 번 소랭금 가격 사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팔십 번 몰겐입니다. 아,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옆쪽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르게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구를 커팅하고 심었는 아이인데요. 지금 완전히 활착하고 네, 탄력받고 있는 아이네요. 옆쪽 층수를 본다면 요 아래쪽 일 층, 이 층, 그 다음에 요 입장이 삼 층 이렇게 층수 높게 나와서 바로 커팅 가능한 층수 가지고 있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요런 수형 쪽으로 본다면 요 입장과 요 입장이 약간 사이즈가 큰 수형 네, 가지고 있네요. 아, 반듯한 얼굴과 전체적으로 깔끔한 색발현, 그리고 튼튼한 뿌리, 아, 옆쪽에서 보이는 이런 높은 층수 네가 특징으로 보입니다. 음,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백팔십 번 몰게인 가격 육십만 원에 드립니다.